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곳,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입니다. 이 시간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제가 논리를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주님의 가르쳐주신 기도와 연계시켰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어떻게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양식이 될까? 그럼 우리도 나를 보내신 분이 누구예요? 주님이시죠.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 나를 보내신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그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죠. 이 땅에서 나를 택하신 이유가 뭐냐면 나를 보내시기 위해서 택하신 것입니다. 보내시는 이유가 뭐냐면 예수가 그리스도다. 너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야 흑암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사랑의 나라로 옮겨진다. 영적 정체성의 소속이 바뀐다. 작은 광명의 주관을 받다가 이제 큰 광명의 주관을 받는 것을 옮겨져야 된다. 너희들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임하면 너희들은 나를 하나님이라고 부를 것이다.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부를 것이다. 라는 얘기, 이런 것이죠. 이게 지금 양식이라는 말과 연계돼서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성경을 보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말이 먹는 음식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건 분명히 다른 거겠죠. 하나님께서 너무나 불쌍한 인간들에게 오늘 한 끼니 먹을 걸 달라고 기도해라. 그러면 내가 너희들에게 먹을 걸 줄게. 이런 하나님이신가요? 기도해야 먹을 걸 주시나요? 그게 아니잖아요. 자, 여러분. 말씀을 좀 이렇게 한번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이제 아홉 번째 의문이 좀 들었던 것이 있습니다. 어떤 의문이 들었냐면 제 스스로가 이런 질문을 했어요. 주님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셨고 라고 기도를 하라 그랬죠. 마치 조건적 죄사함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사람이 왜 자신에게 죄를 지은 자를 용서해 주는 것이 하나님께 죄 용서함 받은 것 같은 차원의 효과로 작용하는가? 이 좀 이런 의문이 들었어요. 주님은 자신의 양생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였습니다. 그 뜻을 이루는 것이었어요. 또 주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먹을거리 때문에 주님을 임금 삼으려고 온 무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썩는 양식을 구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썩지 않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고 하셨습니다. 무리들이 어떻게 하여야 영생의 양식을 얻는 하나님의 일을 하냐고 물어볼 때 주님은 자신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이죠. 사람들이 영원히 썩지 않는 양식을 얻기 위해 할 일은 믿음인 것입니다. 주님은 스스로 생명의 떡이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지금 떡과 물은 인간의 육신이 존재하는 가장 필수적인 요소로서의 떡과 물입니다. 떡과 물이 없으면 우리는 이 육신을 존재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육신을 존재하게 하는 분이라는 거죠. 그렇지만 여기서 이 떡과 물은 다른 의미죠. 떡은 예수를 의미하고 물은 성령을 의미하겠죠. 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 음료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여야 영생이 있는 썩지 않는 양식을 위해서 일을 할 것인가? 이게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배고픔이 없다는 얘기죠. 어찌 보면 결핍이 없는 거예요. 늘 충만 중에 충만, 이런 삶의 그 어떤 존재죠. 이런 존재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영원히 썩지 않는 양식을 위해 할 일은 믿음인데, 그 믿음이 바로 뭐냐면 생명의 떡, 이걸 마시는 겁니다. 먹는 겁니다. 주님을 믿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답니다. 생수의 강이 넘친다고 하는 거죠. 흘러넘치는 내 마음속에서의 안식, 평안, 누림, 부요함, 이런 것. 광야에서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주신 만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매일 백성들이 만나를 먹었습니다. 저축하는 것도 먹을 수 없었죠. 오직 그날 하루치만 주신 대로 먹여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시는 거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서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삼십삼 절에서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결국 성육신한 것을 만나로 표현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육신하면 이 만나를 생각해서 성경을 해석해야 되겠죠. 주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으로서 먹으면 영생을 얻습니다. 떡을 먹는다는 것, 이것은 물을 마신다는 것, 이것은 믿음을 의미합니다. 주님이 주신 떡이란 십자가에서 세상의 죄를 지고 나 대신 죽은 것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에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살리니라 하시니라. 십자가의 죽음이죠. 사람은 비유적 표현으로 영생의 양식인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우리가 뭐 인육을 먹습니까? 어떻게 이런 말씀을 할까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나타나시는 것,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것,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인 그리스도가 자라는 것, 지금 이런 식의 얘기를 하면서 표현해내고 있는 겁니다. 내 속에 생명이 있다는 얘기는 생명이신 분이 예수잖아요. 예수 믿는 믿음의 실체가 이런 식으로 이제 먹는 걸로 표현되는 거죠. 사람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 예수님이 나 대신 죽으셨다라고 하는 이 대속의 죽음을 믿어야 영생의 구원을 얻게 됩니다. 사람의 믿음은 늘 영적 공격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천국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하는 사람의 마음에 뿌려진 말씀을 뺏어가는 영적 존재인 악한 자가 있다고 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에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여기서 악한 자가 누굴까요? 마귀죠. 사탄이죠. 온 세상은 이미 마귀의 손아귀의 통제 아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오늘도 나에게 세상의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 끊임없이 다가온다는 것이죠. 지배하고 있죠. 우리 이 땅에 살면서 마귀의 지배를 받지 않고 살아갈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어요.
내가 비록 이 땅에서 먹고 살아가고 육신이 살지만 나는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것이죠. 주님께 맡겨진 믿는 자의 인생에 삶의 염려를 줍니다. 누가요? 악한 자가 삶의 염려를 주어서 믿음을 약하게 하죠. 그 믿음을 약하게 하는 그 굶주린 사자 같은 영적 존재들, 이들이 삶의 현실로 우리 삶에 염려를 갖다 줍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구 절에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지금 씨 뿌리는 비유하면서 세상에 대한 악한 자의 역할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악한 자가 실제로 내 안에 내주하고 있는데 그 내주하는 방식이 뭐냐면 양심입니다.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은 그 존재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내 스스로가 선과 악을 판단해서 선을 추구하게 하는 것이 양심의 기능으로 내게 작동하면서 그 양심이 나로 하여금 늘 선하고 의롭다고 느끼게 만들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뭐냐면 죄인을 죄인 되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줬는데 도리어 그것이 율법을 잘 준수함으로써 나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라고 느끼게 만들어버리는 것. 이게 엄청난 악한 자의 지배죠. 자, 이런 악한 자가 또 우리로 하여금 육신적으로는 삶의 염려를 줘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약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는 것은 당연하대요. 마귀가 우리에게 염려를 줍니다. 삶에 먹고 사는 문제, 부모 자식 간의 문제, 자, 자식들이 세상에서 어떻게 먹고 사나에 대한 염려, 부모들은 다 이걸 갖고 있죠. 나이 먹어가면 하는 일이 걱정하는 거랍니다. 염려하는 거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내가 염려와 걱정에 빠져 산다면 결국 우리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 대적 마귀에게 삼켜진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믿음을 굳건하게 해서 오늘 내 삶 속에서 발생하고 있는 근심, 걱정, 염려를 쫓아내는 것이겠죠. 무엇으로요? 믿는 것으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악한 자, 예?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 이런 존재들이 오늘 내 삶 속에 침투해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때로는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며 참 진리를 전한다는 거짓 그리스도와 선지자들로 인한 미혹까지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대형교회, 유명하신 목사님, 그뿐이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많은 성도들이 들으면서 은혜를 받는 목사님이 있겠죠? 뭐 왜 없겠습니까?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분들이 너무나 많죠. 근데 그들이 전하는 말씀이 진짜 참 복음인지, 영, 혹시 그 영, 그 목사님께 영향을 미치고 있는 영, 그 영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영인지 아닌지를 여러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적과 기적을 보이면서 참 선지자처럼 보이는 역사가 일어나는데, 아, 참 무서운 거죠? 악한 자의 통제 아래 살고 있는 우리들, 세상은 그렇다고 얘기합니다. 작은 광명이 주관하는 세계에서 옛사람을 죽이지 않고 새 사람이 되지 않은 상태, 새로운 피조물이 아닌 상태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참 예수를 만난 게 아니기 때문에 성경의 해석과 신앙생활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짓 선지자들에게 역사하는 귀신의 영들이 있습니다. 그 귀신의 영들의 역사는 믿는 자들이 말씀을 들을 곳이 없게 만들 정도로 역사를 합니다. 여러분 성경 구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사 절입니다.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희한하죠? 왜곡된 진리, 왜곡된 복음, 이것을 더 잘 믿는다는 얘기죠. 올바른 말씀 믿기가 더 어렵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삼 절 십사 절이요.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더러운 영이 누구 입에서 나오고 있냐면요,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왜곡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다 귀신의 영의 역사를 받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이나 또 헌신자들이나 또 성도들이 만약에 이 영분별이 없이 복음을 전한다면 내 입에서 나가는 것은 겉보기에는 복음이지만 실제로는 뭐가 나가냐면 귀신의 영이 지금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들을 그 영들이 믿게끔 하기 위해서 그 영이 역사하고 있는 거죠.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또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그럼 이천 년 전에 이렇게 얘기했으면 더 많이 늘어난 거 아닐까요? 죽어도 더 많이 늘어나는 게 세상이죠, 지금. 왜? 이 세상에 수많은 정보가 있지 않습니까? 복음에 대한 이야기, 목회자들도 그때보다 더 많이 생겼겠죠? 그럼 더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말씀을 들으면서 은혜를 받고 계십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입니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이 참 이게 미치고 환장할 노릇의 이야기인데 왜 우리는 이천 년 전에도 이랬는데 지금 이천 년이 지난 다음에는 더 많은 미혹이, 더 많은 이런 우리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일들이 많이 생기고 있을 텐데 왜 이런 의문을 갖지 못할까요? 내가 미혹됐기 때문에 이런 의문을 갖지를 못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그러니까 후일에 이천 년 전에 한 얘기예요. 그럼 지금 이천 년이 지났어요. 그럼 믿음에 따라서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이 더 왕성하지 않을까요? 제가 너무 지나치게 생각하나요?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생명의 참말씀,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 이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고 끊임없이 좁은 길로 가라고 말하는 말씀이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이거를 듣지 못함이 목마름이고 기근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기근에, 어떤 목마름에, 어떤 갈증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우리는 왜 이런 성경 말씀에 별 관심이 없을까요? 참 희한한 얘기도 합니다. 또 사단의 일꾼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대단한 일이 아니고 그들이 지금 이렇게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가장해서 이적과 기적을 행하면서 엄청난 목회 역량을 보이면서 전부 다 귀신의 영이 가르쳐주고 귀신에게 배운 그 일을 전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에 대해서 얘기하지만 그건 다른 예수입니다. 복음에 대해서 얘기하지만 그건 다른 복음입니다.
누가 역사하기 때문에요? 다른 영이 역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우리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셨고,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지금 거짓 선지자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누구를 용서해야 되냐면 이런 자들을 용서해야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의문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내일 또 어떻게 이어질지 한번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자기 성찰이 이루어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